다시 가.
됐다. 이제 다 했어. 또 해야지.
그림의
미음말.
미음. 물고기.
하고 있는 거예요. 아, 공식은 나쁜 작은이에요? 네, 진짜 나쁜 아까 얘기를 엄마 응답 밟지 마.
아, 엄마 못 봤어.
야, 너 뭐 사고 쳤냐? 어, 뭐야? 와, 야, 이 박스 찌고 나온다. 없다.
그래서 이게 이제 니네 회사란 말이지?
재력은 있어.
그래? 너 잘난 김에 나 한 번만 더 살려주라.
어?
나 화장실 좀?
아, 이게 어디서 영역 표시야. 어딜 들어가? 아, 내가 좀 직진하다가 그 앞에서 좌회전하는 거야. 조심해라.
뭐야, 저 잘해놨다.
천 경로대로 가시죠.
야, 근데 이건 뭐냐 이거? 맷돌이냐?
디딤돌이야. 아, 야, 너 더러운 걸 안 빼냐? 너 지금 일부러 그러는 거지? 디자이너한테 직접 선물 받은 건데 안 웃으면 손해배상 청구를 어떻게 해?
내가 봐줄게.
이리 와봐. 다시 가. 다 했어?
7년 돼도 돼요.
엄마랑 잘 갔다 와.
예쁘다. 우와, 공벌레. 우와, 잘 보여다니. 우와. 아빠 팔 세운다. 팔. 어떡해.
나쁜 거는 여기다. 방금도 떼야지. 이거 똑같네. 내 여름에 나.
<laughs>
서우 머리 아파?
호호호 불어서 먹어, 서우야.
그랬는데 그래서 내가 치과를 여기저기 많이 다니는 이유 중에 하나지. 근데 똑같아, 인간들이. 어느 병원에도 큰 병원에는 가면
잘한다. 둘이 있으면 먹고 없으면 또 안 먹어. 이? 이?
어른들
어, 볼 수 있어서 좋네.
오늘 요 시간 조용하게 좋네.
하늘아 먹고 더 주세요 해.
네.
오늘은 물 줘.
정답 물 이렇게 하면 안 쏟아.
너네끼리 갈 수 있어? 계단 천천히. 뛰지 않아. 천천히 가. 잘 놀다 와. 응.
거리더라고요. 안 나와요.
어, 신기한데?
이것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.
신기한데 아주?
하늘아 가 있어.
서후.
서우. 서우 출발해. 서우 출발. 서우 이거야. 서우 이거.
내가 제일 빠른데.
앞으로 밀어, 서우야, 앞으로 밀어.
어, 간다.
내가 제일 빠른데. 내가 제일 빠른데. 내가 3등이야.
서후 모르는 것 같아.
하고 있네.
히히히히.
어, 서우 잘하네.
나 안 보여졌어. 나 안 보여졌어. 나 가까워지고 있다.
잘한다.
엄마는 안 보여지고 있어.
서우 잘하고 있어?
빨리 가고 있다.
서우 집중하고.
천천히. 또야! 나 3등.
서우 잘하네.
나보다 앞에 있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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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자, 빨리 타세요, 빨리 타세요. 타세요, 타세요.
내 차가
지하 1.
등에 불구더 같은 게 있네.
지난번에 패배한 거 벌써 잊었어? 그런 자신감은 자칫하면 실수를 부르지.
티니핑 나온다 이제.
나와.
티니핑 한다.
이따.
골고루 먹어.
이거 뼈, 생선 뼈 칠해줘야 되겠다.
응. <laughs> 아, 예뻐. 잘 자, 공주. 안 더워? 춥지도 않고 괜찮아?
좋아.
추워? 추워?
아니.
딱 좋아? 알겠어. 잘 자.
이거.
서우 잘 자, 안녕.
네. 하트는 이런데.
엄마 저번에 김치 맵다고 했지?
자, 김치 먹지 마, 매워.
네.
이제 엄청 잘하네.
안 나와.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다.
음. 어, 알겠어, 서아야, 누워.
그러면
음. <laughs> 조심조심 먹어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<laughs>